자, 그 다음에 3편은 이념의 전선에서, 4편이 시장과 경제, 5편이 세계를 보는 눈, 6편이 자유통일을 위하여인데 조금 빨리 가도록 하십시다.
예, 예, 네, 예,
3편의 주요 책들을 좀 읽어주시죠.
네. 그 메뉴에 있는 거는 이제 그 박성현 씨가 쓴 이제 망치로 정치학이라는 책입니다.
그 박성현 씨 같으면 그 개인에 관한 책도 쓰고요.
그렇죠.
또 TV 프로도 좀 진행을 하고 있었죠.
예. 80년대 운동권의 맹장이었고요.
그렇고요.
그 다음에 뭐 저술가로서 또 이제 어떤 뭐 운동가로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신 분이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나는 보수다는 이제 중앙일보 문화부장을 지냈던 문화평론가 조우석 선생이 쓴 책인데요.
네,
보면은 이제 우리 사회에서 소위 진보라고 하는 그 풍조라고 할까요?
음,
그 풍조가 이제 어떻게 형성이 됐느냐.
음,
그리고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겠느냐 하는 그런 문제의식을 다룬 책입니다.
음, 음, 네,
그 다음 이제 사상과 언어 양동안, 요건 이제 양동안 정신문화연구원 명예교수께서 쓰신 책인데, 그 방금 제가 이제 진보라는 얘기를 하면서 소위 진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만은 그건 솔직히 걔들이 진보라는 걸 제가 인정을 못하겠다 그 얘기죠.
음, 음,
그 보면 우리 사회에서 이제 잘못 쓰이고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음.
뭐 진보라는 말, 소위 뭐 어떤 북한의 저 봉건적인 전체주의 체제를 갖다 옹호하는 인간들이 어떻게 진보겠습니까?
예.
예, 예,
사실 이 양동안 교수의 사상과 언어는 여러분들도 한번 꼭 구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 책을 보면 이제 각종 서양사 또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각종 뭐 공산주의가 뭐다, 좌가 뭐다, 우가 뭐다, 무슨 이즘이 뭐다 하는 것의 기원을 쭉 추적해보고 아주 그 사상의 갈래를 잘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사회에서 그런 게 이제 오용되고 있는 사례들을 갖다가 이제 정확하게 짚어내는 그런 책이죠.
예, 예. 그 다음에 살아남은 자의 슬픔도 있고, 93년 빅토르 위고가 쓴 책도 있고, 빅토르 위고 요즘 한국에서 대히트예요.
예. 네, 레미제라블 있죠.
레미제라블. 아까 요 앞편에서 자유를 위한 투쟁에서 에드먼드 버크의 프랑스 혁명에 관한 성찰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책은 뭐 사실 이 모든 지구상의 보수주의의 바이블이다 이렇게 부르는 책인데, 프랑스 혁명에 관한 성찰은 그 시대 배경에 대한 약간의 이해가 있을 때 볼 수 있는 책입니다.
바이블이죠.
근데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독서 경력이 조금 쌓이면 꼭 도전해 볼 만한 책이고, 이 에드먼드 버크가 이 프랑스 혁명에 관한 성찰 이 책에서 소위 그 프랑스 혁명이 어떻게 좌절되고 어떻게 군부 독재로 나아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그런 전망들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런 전망대로 프랑스 혁명이 실패로 돌아가고 거듭되는 혁명과 레볼루션과 카운터 레볼루션 사이에서 소위 파리 코뮌에 이르기까지 근 100년 가까이 아주 뭐 이념적인 혼선에 뭐 사회 불안에 죽고 죽이는 살육전 속에서 혼동으로 빠져듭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 에드먼드 버크가 이제 그 프랑스 혁명에 관한 성찰에서 이제 그럴 가능성에 대한 굉장히 이제 우려를 하는 여러 가지, 예.
그렇죠. 더군다나 그 책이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지 불과 1년밖에 안 됐을 때 쓰여진 책이라는 점에서 정말 대단한 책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대단한 책이죠. 뭐 지금 우리가 어떤 결과를 짐작하기는, 지나온 과거를 해설하기는 쉽지만 앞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전망을 한다는 것은 지극히 어려운 일인데, 이건 역사적 사건 그 자체를 그야말로 에드먼드 버크 같은 분들은 이제 이 거품 뒤에 현상 뒤에 있는 본질을 꿰뚫어 보는 눈이 있는 거죠.
음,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저도 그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만은, 이제 파리에 있는 사람 친구들이 뭐 편지를 보내온 오고 이제 그 편지를 통해서 이제 프랑스에서 일어나는 일을 알게 되고 쭉 이제 정리해 나가는 과정인데, 뭐 지금처럼 뭐 뉴스가 뭐 이렇게 다양 신속하게 전해지는 시도도 아니었는데, 일단 전해지는 얘기만 가지고도 그렇게 정확하게 프랑스 혁명 과정을 분석해낼 수 있다는 그 지식인의 그 힘 같은 것이 느껴지기도 하죠.
그렇죠. 그럼, 그렇죠.
그렇습니다. 좋은 책의
뭐 프랑스 혁명뿐 아니라 정말 거의 모든 혁명에 대해서 그렇죠.
본질이죠.
그 버크의 어떤 시각 그 틀을 갖다가 그대로 적용해도 뭐 큰 문제가 없을 정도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4장 시장과 경제 책들 좀 정리해 주시죠.
예. 네, 맨 앞에 이제 세바스티안 에드워즈의 포퓰리즘의 거짓 약속. 이거는 이제 남미 대륙이 포퓰리즘 때문에 어떻게 망가졌는가 하는 걸 갖다 이제 보여주는 책입니다.
예. 음,
이건 뭐 그야말로 19세기 초반 남미 국가들이 독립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에 그 베네수엘라의 차베스라든지 뭐 볼리비아의 모랄레스라든지 이런 그 최근에 포퓰리스트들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중남미 포퓰리즘의 역사를 갖다가 이제 아주 잘 정리하고 있는 책인데, 참 이 책을 보면은 하나 걱정되는 게 우리가 지금 그 늪으로 빠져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이 이제 좀 많이 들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밑에 박제가의 이제 북학의를 갖다 집어넣습니다만은 참 이 박제가라고 하는 분 저는 실학자들 중에서 단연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우리나라의 실학에 대한 평가는 조금 좀 과장된 부분이 많은데요. 그 일제 식민사학에서 벗어난다는 그런 그 강박관념 때문에 좀 과대평가된 부분이 많은데 박제가라고 하는 분의 이 북학의는 보면은 모든 참 그 굉장히 실질, 실제, 통상 이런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게 오늘날에도 참 의미가 있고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학의를 현대어로 고쳐가지고 지금 시중에 깔아놓으면은 아마 돌멩이 맞을 거예요.
네.
우리나라 지금 분위기로는.
거기 보면은 이제 심지어는 그런 얘기까지 중국을 갖다가 너무 사모한 거죠. 중국의 발전 그런 모습을 너무 사모해서 심지어는 우리의 언어까지도 중국의 것을 따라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너무 어느 딱 그러지 않은 것들, 아니 그런 것보다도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막 현대용어로 얘기하자면 시장주의자고 또 현세주의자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최근에 이제 저는 뭐 사이비 소위 강남 좌파의 본질은 위선이라고 봅니다만은 그 위선자들이 볼 때는 아마 위선자들은 박제가를 용납하기 어려울걸요.
어려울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리차드 파이퍼스의 소유와 자유, 그 다음에 맨더빌의 꿀벌의 우화, 개인의 약득, 사회의 이익.
예, 예, 예,
<laughs> 이제 사실 이게 시장의 본질이죠.
예. 그 뭐 이 맨더빌의 이 책도 방금 이제 뭐 박제가가 돌맞을 거다 그런 말씀하셨습니다만 뭐 맨더빌이면 거의 뭐 화형에 처하려고 들걸요.
마찬가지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 토드 부크홀스, 러쉬죠.
예, 예.
부크홀스의 러쉬 말고 또 뭐죠, 그게?
옛날에 뭐 죽은 경제학자의 살아있는 아이디어.
죽은 경제학자의 살아있는 아이디어인가요?
예,
아주 글재주가 있어요, 이분은.
예.
아주 글재주가 있고.
아주 착착 감기고 특히 이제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무슨 경쟁을 갖다 이게 사갈시하지 않습니까? 뭐 무슨 뭐 경쟁, 그 뭐 하여튼 경쟁이 만악의 근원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이 부크홀츠는 경쟁이야말로 어떤 모든 선의 근원이라고 예, 그렇죠.
삶의 본질이죠.
그렇게 얘기하죠.
삶의 본질이고, 공정하고 투명한 경쟁이야말로 약자에 보장되는 기회죠.
예, 예, 그렇죠.
기회의 다른 이름이 사실은 경쟁입니다. 근데 그거를 마치 경쟁이 기회를 가로막는 것인 것처럼 우리나라 위선자들이 떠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기의 경쟁이 치열하다는 것은 그만큼 만인에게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것이 다른 표현인데, 그 경쟁은 사실 우리가 지동설 아까 얘기했습니다마는 이 지동설을 이해하려 그러면은 만유인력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듯이 우리의 삶의 현장을 이해하려 그러면 경쟁이라고 하는 하나의 기본 원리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걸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렇죠. 예, 예. 그 요새 같은 풍조 속에서 아주 읽어보면 정말 통쾌한 책입니다. 통쾌한 책이고 정말 강추하고 싶은 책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이클 프렐의 언더도그마는 우리 자유인의 서재에서 참 했었어요.
예, 예,
그 다음 로벤스타인의 복지전쟁, 버나드 루이스의 이 복지전쟁 시리즈는 몇 권 책이 있습니다.
예,
시중에 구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복지국가의 뭐 종말인가 하는 책도 있고,
예, 예,
그 다음에 버나드 루이스의 무엇이 잘못되었나라는 책은 그 밑에 한 줄 설명을 보니까 이 책은 안 읽어봤어요.
네, 예,
이슬람 세계의 쇠퇴는 남의 탓과 자유의 부재, 자유가 없기 때문이다.
네, 예.
요 설명 좀 해주시죠.
그 버나드 루이스는 그 어떤 중동 이슬람 문제에 관한 지금 오늘날 세계 최고의 석학이십니다.
예,
근데 이제 그 대개 이제 이슬람 하는 사람들이 자랑으로 생각하는 거, 또 중에 하나가 뭐 중세까지만 해도 이슬람 세계가 이제 서구 사회보다 앞서 있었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이 책은 그거죠.
예,
아, 그래, 그럼 중세까지는 이슬람 세계가 앞서 있었다. 근데 왜 근대 이후에 이슬람 세계가 이제 뒤처지게 됐느냐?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오스만 투르크의 비인공방전 실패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후에 이제 그 중동 이슬람 세계와 서구와의 관계를 갖다가 쭉 이렇게 살펴보면서 근대화를 위해서 중동 세계가 나름대로 노력을 안 한 건 아니었습니다.
음.
근데 그런 노력들이 다 실패했거든요.
왜 실패했나?
그게 왜 실패했냐면 여러 가지 이유를 갖다가 이제 탐구를 합니다.
음,
근데 그 중에서 보면은 뭐 여성을 갖다가 이제 이 무시하고 이러는 것 때문에 실패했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제가 참 관심 있게 본 대목은 뭔가 하면은 그 이슬람 세계에서는 사적 소유권이 제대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음, 예,
그리고 개인의 존엄이 인정되지 않는 사회였습니다.
예,
이 이슬람 이전의 고대 시대부터 중동에서는 임금 말고는 모든 사람들이 그 임금의 노예였거든요.
음,
그리고 국가의 모든 재산이 왕의 사유재산이었습니다.
예,
그 전통이 그대로 이어져 내려왔고, 또 예를 들어서 여기 수레 얘기가 나옵니다.
음,
박제가의 북학에도 수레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무엇이 잘못되었나 해서 수레 얘기가 나오는데, 이 중동에서 수레라고 하는 거는 오늘날 무슨 뭐 고급 승용차 갖고 있는 것만큼이나 이게 한 재산이었는데, 이게 뭐 무슨 뭐 공공 그 부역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징발이 되거든요.
음. 그 기준이 되니까, 음,
근데 징발을 하면서 아무런 보상도 안 해줍니다.
음,
그리고 좋은 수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웃 사람들로부터 저놈의 자식 저거 부자라고 말이지 괜히 그냥 싫은 소리나 듣고 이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점차 수레를 갖다가 갖기를 갖다가 꺼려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레가 없어지니까 유통망이 망가지는 거고 교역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사실 바퀴와 수레가 제일 먼저 나온 게 고대 오리엔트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근대에 와서 그 지역에서 이 수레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사적 소유권, 개인의 존엄, 또 어떤 이런 게 인정이 안 되고 부를 축적하는 게 인정되지 않는 사회라는 거.
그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제 이 종교의 세속화, 종교개혁.
그런 점, 예, 예,
사실은 뭐 루터의 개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개인의 발견이잖아요. 뭐 그전에 교회를 통해서였는데 이제는 하느님하고 인간 개개인이 직거래하는 세계가 열렸으니까 사실은 그게 이제 하나의 개인주의의 개인의 탄생이고 또는 근대 세계의 출발이고 그런데 이슬람은 지금도 이 종교개혁이 되지 않았어요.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말하자면 전체주의적인 또는 공동체의 가족이라는 이름의 아주 공동체주의가 굉장히 세고 또 뭐 남의 탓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뭐 잘못된 건 모조리 미국 탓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보면 이제 저는 방금 그런 부분을 강조했습니다만 지금 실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측면들도 이제 버나드 루이스는 이 책에서 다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남의 탓이라고 하는 건 보면 이렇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컨대 오스만 투르크의, 그러니까 지금 터키가 돼 있는 오스만 투르크 이쪽 투르크족들은 자기들은 사실 괜찮은데 자기들이 그 오스만 투르크 제국 시절에 거느리고 있었던 저 아랍 족속들이 현천해 갖고선 자기들의 발전이 지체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 <laughs> 그런가요?
그 다음에 아랍 사람들은 아랍 사람들대로 우리는 사실 뭐 이슬람을 만든 것도 우리고 신으로부터 선택받은 괜찮은 종족인데 저 오스만 투르크 놈들이 쳐들어오는 바람에 우리가 망가졌다고 얘기를 하고, 그게 이제 근대로 와서는 미국, 영국 놈 탓, 미국 놈 탓 되고 이스라엘을 건국한 유대인들 탓이 되고 미국 놈 탓이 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계속 남 탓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떤 발전의 지체 요인이다. 그런 얘기가 나오죠.
한국 좌빨들도 남 탓은 전문이에요. 예.
그 뭐 일본이
그 말인즉슨 이제 이런 거죠. 야, 뭐 어떤 문제든지 사회적 기원과 사회적 맥락을 갖는 소위 구조학적 맥락을 갖는 거야. 그런 핑계로 모든 문제를 사회의 책임으로 떠넘겨, 정치 책임으로 떠넘기죠. 굉장히 재밌는 논법인데.
그 뭐 저는 그것보다는 차라리 카톨릭에서 한동안 얘기했었던 내 탓이요가 그게 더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내 탓이요. 그래서 이슬람 이 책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무엇이 잘못되었나는 오늘 아주 좋은 책을 소개해 주셨는데 버나드 루이스의 무엇이 잘못되었나라는 책.
예,
그 다음에 5장 세계를 보는 눈 어떤 책들이 있나요?
예, 예. 네, 그 도미니크 모이시의 이제 감정의 지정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책은 흔히 뭐 지정학이라는 얘기도 하고 지경학이라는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음,
이분은 이제 희망, 굴욕, 두려움이라고 하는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그 EU, 미국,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을 중심으로 한 동아시아, 요런, 그리고 이슬람 세계, 이런 세계 돌아가는 걸 갖다 이 감정의 문제로 봅니다.
음, 어,
그래서 예컨대 중국이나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어쨌든 상대적으로 잘 나가고 있고 어떤 이 사회적인 에너지가 이제 분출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희망이라는 관점에서 이걸 보고, 그 다음에 EU나 미국 같은 경우는 자꾸 이제 쇠퇴해가는 그런 거에 대한 그 의식 때문에 어떤 움츠려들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의식들이 어떤 국제 정치적인 행위에서도 실제로 나타난다는 거죠.
허허허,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걸 갖다가 저는 국제적인 관점도 있지만은 이 희망, 굴욕, 두려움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갖다 우리 내부적으로 적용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
음,
우리 국민들은 지금 이 세 가지 희망, 굴욕, 두려움이라는 키워드 중에서 어떤 키워드에 지금 우리가 기울고 있는가?
음, 음,
그리고 우리 사회가 더 나은 사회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나?
예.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본 거죠.
자, 그 다음 책은 복글 선생님의 한반도에 드리운 중국의 그림자.
예, 예.
그 다음에 김기수 세종연구소에 계셨댔나요?
지금 계시죠?
지금도 있나요? 예. 중국 도대체 왜 일어나?
예,
중국 시대는 결코 오지 않는다. 이제 이런 주제입니다.
예,
중국 도대체 왜 일어나? 그 다음에 마크 레너드의 중국은 무엇을 생각하는가?
예,
그 다음에 폴 존슨의 위대하거나 사기꾼이거나.
예,
폴 존슨 책은 다 재밌어요. 아주 굉장한 작가죠.
예.
예.
모던 타임즈도 있고, 또 뭐 이제 기독교의 역사, 뭐, 예, 예수평전도 있고, 예, 예, 예,
예. 유대인의 역사도 있죠. 유대인의 역사. 이런 책 아주, 예, 볼만한, 폴 존슨은 아주 굉장한 작가입니다. 예, 아주 전문 작가고, 우리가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예.
이 복글 선생님 책 조금 소개해 주시죠. 한반도에 들여온 중국의 그림자입니다.
그, 예, 그, 한마디로 해서 한국의 그 Finlandization 가능성을 경고한 책입니다.
어,
그 Finlandiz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과거 냉전 시대에 소련과 핀란드의 관계에서 이제 나온 말인데, 원래 핀란드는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그 오랫동안 러시아의 지배를 받고 있다가 1차 대전 이후에 이제 독립한 나라였죠.
음, 예,
그리고 2차 대전 직전에 영토 문제로다가 이제 소련하고 전쟁을 벌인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 잃어버린 영토를 뺏겠다고 나치하고 손잡고 소련하고 한판 붙었다가 이제 또 한 번 깨지고 영토의 한 10%를 갖다가 소련에 할양을 했습니다.
음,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 다른 동유럽 국가들처럼 소련에 합병되거나 공산주의 위성국 정권이 들어서지는 않았는데, 외교와 국방 문제는 철저하게 소련에 종속되고 대신 이제 내정에서는 그래 뭐 내정에서는 니들 맘대로 해봐라 이런 이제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핀란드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외교, 국방 이런 면에서의 이제 자주성은 사실상 소련한테 내주고 반면에 내부적으로는 그래도 이제 세계가 부러워하는 뭐 복지국가 또 이제 의회 민주주의를 유지는 했습니다만은 복거일 선생이 경고하는 거는 이런 그 외교 국방 문제에서 강대국에 종속된다고 하는 게 단순히 그 분야에서의 어떤 자주성을 내주는 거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 정신 전체를 병들게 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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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컨대 소련이 그렇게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던 시절에는 대통령이 장관을 임명하려고 해도 소련의 어떤 그 일종의 내인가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소련의 비판적인 저술이나 언론 활동은 사실상 금지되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단계로 접어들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우려를 담은 책입니다.
음, 금지되고, 음. 저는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뭐,
어떻게 다른지 안 물어보세요?
예. <laughs> 어떻게 다르십니까?
글쎄요, 중국이 한국에 대한 또는 한국의 통일을 지금 다들 이제 최대 걸림돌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예.
한반도의 통일에 앞서서 중국의 대란이 먼저 터지지 않을까. 저는 한 번씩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저는 그 점에서는 조금 생각이 또 다릅니다.
<laughs> 해본 얘기입니다.
<laughs> 예, 예,
해본 얘기. 자, 6. 자유통일을 위하여 냉전의 역사 존 루이스 게디스고 공산주의자는 어떻게 협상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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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터너 조이, 민족주의는 반역이다. 임지연, 토마스 페인의 상식,
예,
내 딸을 100원에 팝니다. 장진성 시인, 장진성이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임지연 교수의 민족주의는 반역이다. 이 책은 뭐 아주 제가 평소에도 아주 강추하는 책인데,
예, 예, 예.
이 중에 뭐 한두 권 소개를 해 주신다면 뭘 하시겠어요?
그, 우선 그 공산주의는 어떻게 협상하는가.
터너 조이라는 분이 있었네요.
이 터너조이 분은 미 해군 중장으로 6.25 때 휴전협정 협상 때 이 유엔군 측 대표로 나갔던 분입니다.
예.
그때 이제 자기가 그 본 그 공산 측의 협상 행태를 보면서 공산주의자들의 협상 행태는 이렇다.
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부분들을 조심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들이 쭉 담겨 있습니다. 근데 그 본인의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쓴 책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잘 와닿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나타나 있는 공산주의자들의 협상 형태가 그야말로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북핵 문제 가지고 미국하고 협상하는 북한의 모습이나 혹은 남북 정상회담 할 때 북한의 모습, 또 뭐 남북 장관급 회담할 때 북한의 모습, 이런 것들이 아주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떤 그 냉전 시대에 쓰여진 책이다 이런 관점에서 볼 게 아니라 북한하고 어떤 남북 대화에 나서는 사람은 그야말로 통일부의 어떤 그 하급 공무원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반드시 봐야 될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대석도 좀 봐야 볼 걸 그랬어요.
최대식.
아, 최대식, 최대석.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임지연 교수의 이제 민족주의는 반역이다라는 책.
예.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부터 민족이라고 하는 건 뭐냐? 기본적으로 혈연 공동체, 역사 공동체, 문화 공동체 이런 관점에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거 말고 이제 시민혁명을 겪었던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데에서는 또 다른 의미의 민족 개념이 있거든요.
예.
그건 한마디로 정치 공동체의 이념에 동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정치 공동체, 민족은 정치 공동체라는 얘기죠.
예.
근데 우리는 참 이런 관점에서 민족을 생각을 안 해왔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민족을 갖다 혈연 공동체, 문화 공동체로 본다면은 북한하고 우리 민족끼리가 됩니다. 근데 민족을 갖다 정치 공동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본다고 그러면은 북한하고의 우리 민족끼리는 불가능해지는 것이죠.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그런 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임지연 교수의 민족주의는 반역이다는 제가 한번 추천을 드렸는지 모르겠네요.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장에 이르기까지 전체 책은 45권짜리 책을 우리 배진영 씨가 책 한 권당 한 몇 페이지나 될까요?
예, 5권입니다. 예. 한 8페이지, 9페이지, 8, 9페이지.
한 8페이지, 9페이지 정도로 내용도 요약이 되어 있고 약간 해설도 되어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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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약간씩 읽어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좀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니면 이 개개인의 책을 개개 책을 좀 한번 사서도 봐주셔도 좋겠고, 우선은 이 우리 배진영 씨 책을 한번 쭉 일별해 보면 아, 이거 한번 읽어보고 싶다, 어떻다 하는 생각이 여러분들이 많이 들 것 같습니다.
예, 물론이죠.
그래서 우선 이 책을 한번 일별해 보시기를 권하고 책 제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책으로 세상 읽기라고 되어 있고 북앤피플사에서 나온 배진영 지음 이렇게 되어 있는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좀 이 사랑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책은 어디든 살 수 있는 거고요.
예, 예.
안에서 소개해 주신 책들 중에서는 다 살 수 있나요?
뭐 조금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없는 것도 좀 있지 싶은데요.
가령 모사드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 Breakout 이런 책들은 조금 지금 구하기가 힘들 겁니다.
예. 아마 큰 도서관이나 대학 도서관 정도 가야 있을 것 같고,
예, 예. 그리고 한 가지 덧붙이자 그러면 요 책 맨 뒤에 제가 읽었지만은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소개한 책들하고 문제의식을 같이 하는 책들이지만 이제 미처 소개하지 못했던 책들을 갖다가 요 리스트만 제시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뭐 어떤 주제나 이런 데에서 이제 맥을 같이 하는 책들이기 때문에 그 제 책도 이제 뭐 봐주시면 감사하겠지만은 제가 소개하고 있는 책들을 갖다가 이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 책을 읽으면서 느꼈던 감동이라든지 내용을 이제 공유하고 싶어서 이 책을 쓴 겁니다. 그리고 이 뒤에 이제 함께 읽은 책으로 소개하고 있는 책들도 뭐 기회가 되시면 같이 보시면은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 쭉 그 챕터별로 있군요. 아까 한도 가즈토시의 쇼와사 1, 2권 했는데, 그 밑에 이제 관련돼서 추천한 책을 보니까 쇼와 16년 여름의 패전, 그 다음 도조 히데키와 천황의 시대, 일본의 국가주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한도 가즈토시의 쇼와사는 안 읽었지만 그 밑에 있는 책들은 읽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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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제 관련 책들이 쭉 있군요.
예, 예.
재밌습니다. 이승만과 김구 이 책은 제가 못 읽어봤습니다.
예, 그건 이제 손세일 전 의원께서 이제,
예, 재밌겠군요. 이 뒤에 쭉 이 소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이 뒤에 보면 이제 몇 가지 그동안에 우리가 지금 소개해드렸던 책 말고 연관서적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것도 여러분들이 참고 삼아, 아, 나의 독서 지도는 어떻게 만들어가는 것이 좋겠는가 하는 차원에서 한번 쭉 정리를 해봐 주시면 좋겠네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예, 예.
예, 긴 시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